섹션 원 오른발 백낭 리커버 킥볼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라 리커버 크로스 셔프 섹션 원 카운트 원, 2, 3리 앤, 포, 파이브, 시, 세븐, 앤, 에 섹션 2, 왼발 사이드 4분의 1, 오른발, 포드. 왼발, 포드 셰프, 스택, 투게더 스택. 오른발, 포드랑 리커버, 코스터 스택, 백, 투게더 포드. 섹션 2 카운트. 1, 2, 3 4, 5, 6, 7 8. 섹션 3, 왼발, 포드락, 리커버, 왼쪽 2분의 1, 셔플 하프턴, 스텝, 투게더, 스텝. 재즈박스, 크로스, 백, 사이드, 크로스. 섹션 3, 카운트. 1, 2, 3 4, 5, 6, 7, 8. 섹션 4, 오른발, 사이드 놓으면서, 힙, 왼쪽에서 오른쪽으로, 다운, 업, 왼발 터치. 오른쪽에서 왼쪽으로, 힙, 다운, 업, 오른발 터치. 다시 한번, 다운, 업, 터치. 오른쪽에서 왼쪽으로, 다운, 업, 오른발 터치. 섹션 c 카운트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n t o n 에 t 풀카운트 원, 투, 쓰리, 엔 포, 파이브, v e 원, 2, 3, 4, 5, 6, 7, 8 1, 2, 3, 4, 5, 6, 7, 8